대구시와 함께 군위군의 미래 100년의 초석을 다질 청사진을 준비했었고 오늘 그것을 발표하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 가지시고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군위군의 대구 편입과 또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의 차질 없는 진행, 그리고 오늘 발표될 군위의 공간개발 계획이 있기까지 정말 지혜롭게 잘 이끌어 주신 홍준표 대구시장님과 또 열정을 다해서 이 그림을 완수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군위군은 이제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과 또 항공산업과 관련된 첨단 산업단지 조성, 그리고 민군 상생 밀리터리 타운을 추진하는 이러한 종합개발 계획으로 인구 25만의 에어시티로 새롭게 창조될 것입니다. 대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견인하고 대구 굴기의 선봉장의 역할을 제대로 추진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중남부 글로벌 관문 도시로서 대구 경북의 번영과 발전에 새로운 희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